아, 키가 <laughs> 키 좀 줄여라. 낮춰봐라. <laughs> 자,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은데 가까운 집 근처 백양산을 향해서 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기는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직동 전경이 쭉 보입니다. <laughs>
배고파.
배고파? <laughs> 구민의 숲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날씨가 어때요?
Very good이야.
그리고 어, 연글이 너무 이쁘다. 아. <laughs>
맛이 어때? 음, 쑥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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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. 원래 먹어? <laughs> 너무 시원해. <laughs>